자, 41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1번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자, 1번. 일단 sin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sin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그 다음 sin 파이 플러스 세타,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 얘네부터 간단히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 몇 사분면이에요? 3사분면이죠. 3사분면 사인은 마이너스고 얘가 홀수기 때문에 3으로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꿔줍니다. 자, 마찬가지 얘는 2사분면 사인은 플러스, 이때 2분의 1이니까 다시 홀수죠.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꿔줍니다. 자, 3사분면 사인은 마이너스죠. 2사분면 탄젠트는 마이너스입니다. 4사분면 코사인은 플러스죠. 근데 얘가 홀수 3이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계산해보자고요. 얘 뭐예요? 코사인 세타였고요. 그 다음 얘는 뭐였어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였죠. 마이너스. 자, 얘는 뭐였습니까? 사인 세타였습니다. 그 다음 얘는 뭐였어요? 마이너스 사인 세타였죠. 그 다음 요 놈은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인데 제곱을 했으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어줍니다. 자, 이제 약분할 거 합시다. 약분되고요. 약분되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죠. 그럼 써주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어줍니다. 자, 이때 탄젠트는 뭐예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제곱해서 요렇게까지 쓸 수 있죠. 그럼 분모가 같아졌어요, 이제. 요렇게까지. 돼요? 자, 이제 우린 뭘 이용할 겁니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거. 그래서 얘를 우변으로 넘겨주고 1을 좌변으로 넘겨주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라는 게 나와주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어주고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1이라는 답이 나와주게 됩니다. 됩니까? 자, 그 다음에 2번도 볼게요.
사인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그 다음 코사인 3파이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 사인 2파이 플러스 세타. 위에부터 순서대로 가보자고요. 자, 4사분면 사인은 마이너스죠. 2사분면 코사인은 마이너스인데 얘가 2분의 홀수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줍니다. 자, 다음 얘를 볼 건데요. 우리 코사인의 주기는 원래 2파이죠. 그래서 2파이를 빼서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2사분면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3사분면 탄젠트는 플러스. 마찬가지 얘도 사인의 주기는 2파이니까 2파이를 빼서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됩니까? 자, 그러면 식을 간단히 해보자. 자, 얘부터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얘도 마이너스 사인 세타였죠. 마이너스, 그 다음 얘는 사인 세타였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였습니다. 그 다음 얘는요 탄젠트 세타였죠. 자, 이제 약분할 거 합시다. 1인가요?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겠죠. 됩니까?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예요. 자, 이때 우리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었잖아요. 얘는 뭐예요, 그러면? 그의 역수잖아요. 그럼 탄젠트 세타분의 1이었단 얘기죠. 거기에 탄젠트 세타를 곱했고요. 그럼 얘 약분해주면 1이니까 1 더하기 1, 답은 2가 나와주겠네요. 됐죠?